자, 방금 여러분들이 turning.prt를 여셔가지고 공구 설정하던 걸 미리 만들어 놔봤지요. 적용되는 거 확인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건 어떻습니까? 공구도 방금 생성했지만 T01, T03, T05, T07은 그냥 항상 기계에 붙어 있으니까 cam 들어가면 그냥 나와 있게 하겠다. 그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죠? 굳이 뭐 추가해갖고 집어넣고 cam 할 때마다 안 넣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 보세요. 자, 윈도우에서 다시 아까 저도 없어져 버렸네요. 다시 아까 수정하던 turning.prt를 열어가지고 turning.prt를 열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보세요. 읽기 전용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꺼야 되고, 제가 지금 보니까 뭔가 두 개가 열려 있었던 것 같은데 다시 이렇게 열어서 이제는 읽기 전용이 안 걸려 있지요. 이러면 된다 이 말입니다. 된다. 자, 이제 공구를 이거, 자, 공구 있는데 다 갔습니까? 요 설정 파일에 다 갔습니까?
다른 버전이 이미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하면 다시 이제 방금 저처럼 제일 왼쪽 거 이제 다시 열기 이런 거 있지요. 한번 누르시고 혹시 읽기 전용 걸려 있으면은 요걸 껐다가 다시 열면 되겠습니다. 껐다가 다시 열기, 읽기 전용 걸려 있으면. 항상 수정하기 전에 읽기 전용된 거는 열어서 수정해봐야 날아가는 거다. 그건 안 되는 거니까. 자, 됐습니까? 자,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135709는 그냥 무조건 밖에 나와 있도록 하겠다. 135709는 무조건 밖에 나와 있도록 하겠다. 보세요. 자, OD80L 이렇게 찍고 드문드문 있으니까 컨트롤 딱 눌러놓고, 컨트롤 눌러놓고 OD55L 찍고 OD groove L 찍고 OD thread L 이렇게 4개를 찍겠습니다. 컨트롤을 누르고 클릭을 딱딱 해야 떨어진 것들을 여러 개 선택할 수 있다 이겁니다. 요거는 윈도우의 그냥 기능입니다. 윈도우의 기능. 요런 게 잘 안 되시면은 하나씩 하는 수밖에 없고 하나씩. 그래서 이 4개를 나는 시작하자마자, 캠을 시작하자마자 나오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자, 이 위에서 이 선택이 안 풀리도록 조심해 가지고 우클릭을 살짝 하셔서 요렇게 갑니다. 자, 지금 우클릭해서 개체라는 데 보이십니까? 개체. 개체 찾았습니까?
자, 개체 밑에 가보면 템플릿 설정이라는 거 보이십니까? 찾았습니까? 태환씨 잘 안 보입니까? 네? 지워졌습니까? 그러면 혹시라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작업을 하다가 이게 좀 잘못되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얘를 저장 안 하고 껐다가 다시 열어야 되겠죠. 이상하게 저장되면 안 되니까 저장 안 하고 껐다가 다시 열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가볼게요. 자, 바로 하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OD80L 먼저 찍고 컨트롤 누르고 OD55L, OD Groove L, OD Thread L을 찍어 놓고 컨트롤 손 떼고 우클릭 해가지고 개체 템플릿 설정 여기 가셔가지고 개체 템플릿 설정 가셔가지고 여기서 부모가 생성되면 생성이라는 걸 체크합니다. 체크. 그러면 캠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나옵니다. 우리 원점 나와 있듯이, 원점 나오듯이, 가공 방법 나오듯이. 자, 요거 다 찾았습니까? 어디 있는지 영지 찾았습니까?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 선택은 됐죠? 우클릭해서 개체 템플릿 설정. 템플릿이라는 게 양식입니다. 양식. 그러니까 기본 양식. 그래서 템플릿 설정 여기 가서 부모가 생성되면 생성을 체크하면 얘는 캠에 들어가면 처음에 주는 원점처럼 나와 있게 하겠다 이 말입니다. 확인. 그러면 이제 이걸 반복하는 겁니다. 저장. 저장하고 나면 또 뭐합니까? 바탕화면이든 여기 우리 방금 수정한 거 요거를 우클릭 복사 또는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들이 쉽게 복사. 아까 이거 이제 창을 유지하면 좋겠죠. 이 방에 옮겨 다니시지 마시고 그대로 놔두시고 metric 방 안에 붙여넣기, 덮어쓰기, 예. 이걸 덮어써야 기본 파일이 바뀐 겁니다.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캠 들어가자마자 에러 납니다. 그러면 원래 파일로 다시 바꿔야 돼요. 원래 파일. 뭘 잘못 건드려 가지고 들어가자마자 이제 캠이 에러가 나면 다시 바꿔야 된다 생각하세요. 그래서 원본을 저장해 놓은 겁니다. 자, 이제 해볼게요. 보세요. 이게 되나 보세요. 윈도우 눌러서 내가 아까 작업하던 파일을 캠을 이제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캠을 시작, Manufacturing, Cam General, Turning 확인하면 이제는 공구는 그냥 나와 있다 이겁니다. 공구는 이제 안 해도 1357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최소 한 2, 3분은 아끼지 않겠습니까? 그죠? 2, 3분은 우리가 공구 설정해가지고 치가지고 넣고 막 이렇게 하는 시간은 이제 아꼈다 보는 겁니다. 이건 안 해도 되는 작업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여기 확인 안 되시는 분은 말씀하시고 제가 다시 다 되면은 여기까지 하고 할 테니까 다른 분들은 이렇게 보세요.
주로 아까 그 설정 파일에 geometry view 가가지고 각 공정을 보면서 값들을 바꾸는 겁니다. 1mm씩 가공하겠다, 3mm 물러서겠다 이런 거 이제 바꾸는 것인데 어디 어디나 한번 찾아보려고 하시고, 지금 저는 일단 공구가 자동으로 나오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예.